안녕하세요, 버디찬스 이상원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어프로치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어프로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칩샷과 피치샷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칩샷과 피치샷, 자, 어떻게 다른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칩샷은 요 클럽의 리딩 엣지라고 하죠. 이 리딩 엣지부터 지면에 닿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치샷은 요 바닥에 바운스라고 하는, 요 바운스부터 지면에 닿는 샷을 피치샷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이 52도 웨지는 보통 갭 웨지라고 하죠. A라고 써 있는 것도 이 52도 클럽과 같습니다. 자, 이 52도 클럽을 우리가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딩 엣지가 땅에 먼저 닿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칩샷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52도 웨지를 왼쪽으로 기울여서 샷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볼은 자연스럽게 좀 낮게 낮게 출발해서 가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또 볼이 많이 굴러서 가는 그런 샷이 만들어질 텐데, 우리가 보통 러닝 어프로치라고 부르는 것들도 이런 칩샷의 한 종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칩샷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칩샷을 치는 방법은 일단 볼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될까요? 우리가 샤프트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약간 오른쪽에 놔야지 샤프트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볼이 만약에 왼쪽에 있으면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일 수가 없으니까요. 오른쪽에다 볼을 위치해 주시고, 어느 정도 오른쪽이냐면 내 거의 새끼발가락 쪽에 가깝게 엄지발가락보다 좀 더 오른쪽, 거의 새끼발가락에 가깝게 볼을 위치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샤프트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서 리딩 엣지부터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칩샷의 어드레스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볼이랑 너무 멀리 서지 마시고 좀 어느 정도 가깝게 서주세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렇게 팔을 들어서 팔로 치는 느낌이 아니라 몸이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몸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내 몸이 오른쪽을 보고 다시 왼쪽을 보면서 타겟 방향 쪽을 바라봐 줄 수 있게끔 몸으로 치란 얘기예요. 여기서 팔을 들어서 이렇게 팔로 치지 말고, 팔로 치게 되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팔로 치게 되면 우리가 거리 컨트롤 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은데요. 어쩔 때는 이렇게 철푸덕하고 이렇게 뒷땅이 나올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뻑 하고 거리가 엄청나게 많이 가는 그런 샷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으로 스윙을 해 주셔야지 좀 일관성 있는 거리 컨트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몸으로 쳐주시는 게 좋아요. 칩샷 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 우리는 어드레스를 이렇게 섰어요. 샤프트를 기울여서. 근데 맞는 순간에 이런 식으로 맞으면 안 되겠죠. 맞을 때도 다시 어드레스의 위치로 와서 이렇게 손이 왼쪽에 와서 샤프트가 이렇게 기울어져서 헤드가 약간 세워져서 맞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칩샷이니까요. 그리고 나서 맞고 나서 이 헤드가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돼서 이 헤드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가지 말고 맞고 나서 자연스럽게 클럽 페이스가 로테이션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늘을 보고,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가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될 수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피치샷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피치샷을 하기 위해서 제가 58도 웨지를 가지고 왔어요. 뭐 이걸 58도 웨지를 뭐 로브 웨지라고 하는데, 뭐 56도든 58도든 60도든 이 샌드 웨지나 로브 웨지들은 피치샷 하기에 조금 더 적합하게 되어 있는 채들입니다. 왜냐면 아까 전에 52도 채는 왼쪽으로 기울이면 분명히 이 리딩 엣지가 가장 밑부분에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로브 웨지나 샌드 웨지는 왼쪽으로 기울여도 바운스가 가장 밑에 있어요. 그만큼 바운스 각이 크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바운스가 땅에 지면에 먼저 닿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채들은 피치샷을 하기에, 칩샷보다는 피치샷을 하기에 조금 더 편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58도 웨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clears throat> 자, 아까 전에 왼쪽으로 기울이면 칩샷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피치샷을 잘하기 위해선 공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으면 샤프트가 기울어질 테니까 가운데에 놓는 거예요. 가운데 혹은 가운데보다 살짝 왼쪽. 이렇게 놓고 샤프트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올라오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지 바운스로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샤프트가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좀 더 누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볼은 조금 더 떠서 날아갈 거고요. 떠서 날아가기 때문에 맞고 나서 런이 조금 덜 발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굴러가는 양, 어느 정도 굴러가는 양까지 다 계산해서 우리가 이제 샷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섰어요. 그 다음에 피치샷이랑 똑같아요. 몸으로 칠 거예요. 이렇게 몸으로 칠 건데 이번에는 헤드 페이스 면이 로테이션 되는 게 아니라 맞고 나서 헤드 페이스 면이 약간 하늘을 보고 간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헤드 페이스 면이 아까처럼 로테이션 된다면 좀 일관성이 떨어질 거예요, 피치샷에선. 왜냐면 이렇게 헤드 페이스 면이 로테이션이 되면 어쩔 때는 좀 갑자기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낮게 가는 샷이 나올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돌리게 되면 어떻게 보면 스핀량이 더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순간적인 스피드가 발생이 돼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관적인 샷을 만들기 위해 헤드 페이스 면이 약간 하늘을 보고 갈 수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요. 공 위치는 가운데거나 가운데보다 살짝 왼쪽. 그 다음에 똑같이 돌아서 치는데 클럽 헤드 페이스 면이 로테이션 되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갈 수 있게끔. 자, 이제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칩샷은 리딩 엣지로 쳐야 되기 때문에 볼을 오른쪽에 놓고 샤프트를 왼쪽으로 기울인다. 자, 그 다음에 몸으로 치는 거는 칩샷이든 피치샷이든 같은데 칩샷은 이 헤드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게끔 간다. 피치샷은 바운스로 쳐야 하기 때문에 공을 가운데 내지 가운데보다 살짝 왼쪽에 놓는다. 샤프트가 그래야지 바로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기울어지지 않고. 자, 그 다음에 몸으로 치는 거는 같고, 이때 헤드 페이스 면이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갈 수 있게끔 해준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 나가셔서 한 가지 어프로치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칩샷, 피치샷, 다른 샷들도 있어요. 로브샷도 있고 여러 가지 샷이 있는데, 이렇게 칩샷과 피치샷 구별해서 연습을 해주셔서 그 상황에 맞는 샷을 한번 구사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늘 레슨 영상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버디를 응원합니다. 버디찬스!